학습지 7번도 좀 다시 한번 봐볼까? 이것도 그때 어떻게, 아이고 뭐야, 어떻게 하는지 왜 이렇게 되는지 다 알려줬을걸? 아니면 다시 해달라고 해. 어쨌든 x제곱이 돼야 되지, 맞지? 근데 얘는 없어지는 애네, 맞지? 그러니까 얘가 4제곱이 되려면 얘가 4개면 2개가 됐을 때 4제곱이 안 돼요. 됐어? 그러니까 얘는 어떻게 돼야 돼? 그러니까 이게 연립으로 하는 게 있거든. 그러니까 어쨌든 여기를 선택하는 걸 A라고 하고 여기 거듭제곱 A라고 하고 여기 거듭제곱을 B라고 하면은 A 더하기 B는 일단 6제곱 무조건 돼야 돼. 근데 요 A는 얘가 1차기 때문에 거듭제곱 한 만큼 차수가 늘어나거든. 근데 얘는 지수가 마이너스 1이야. 그러니까 거듭제곱만큼 없어져, 이렇게. 그래서 어쨌든 4제곱이 돼야 되지. 그래서 2A가 10이니까 A는 몇 제곱? 5제곱, B는 1제곱 이렇게 되면 돼. 이거 이해 안 되면 또 나한테 질문하세요. 그러니까 2x는 몇 제곱 돼야 된다고? 5번. x분의 1은 1번. 근데 그게 몇 번 나온다고? 65. 뭐 여기서부터 계산을 할 수 있겠다, 맞지? 약점 이렇게 바뀌는 거. 그 다음에 계수 물어봤으니까 계수는 요거만 쓰면 되지 않냐? 그래서 6 곱하기 2의 5제곱. 그럼 6 곱하기 32지? 그래서 계산해주면 되겠다. 얘도 x 세제곱의 계수를 구하래. 그러니까 여기 거듭제곱을 a, 여기 거듭제곱을 b. 어쨌든 거듭제곱 합치면 7제곱이 돼야 되고 a는 그만큼 하나씩 늘어나고 b는 그만큼 하나씩 빠지고 차수가. 그전에 세제곱을 물어봐. 그러니까 연립하면은 a가 5고 b가 2다. 뭐 이렇게 나오게 되겠다. 맞지? 그러니까 앞 x는 세제곱이 돼야 되고 마이너스 x분의 2는 아이 뭔 소리야 지금. 다 찾아놓고 뭐하냐 지금. 얘 5번이지 5번? 얘는 2번? 그다음 그게 몇 번 나온다고? 7개 중에서 5번 고르만큼 나온다. 약점 공약. 그 다음에 얘 x제곱분의 뭐 4 이렇게 나오게 되겠다. 맞지? 그럼 세제곱인 거는 뭐 이제 됐고 이거 개수만 계산해주면 되겠네. 개수. 그 다음에 3번. 얘도 어디서 튀어나온 애라고? 이항정리에서 나온 거라고. 그러니까 1 더하기 x의 몇 제곱? 7제곱에서부터 이걸 이제 7제곱짜리, 6제곱짜리 이제 그렇게 해서 뭐 7C 7C0 더하에다가 이제 x가 없는 거. 그 다음 7C1면 x가 하나 있는 거, 7C면 x, 아이고, x가 제곱 있는 거, 7C3 x가 이렇게 쭉 있는 건데 거기 x에다 1 넣어서 문제가 다 날라가서 남은 게 요거라고. 됐어? 그러니까 얘는 뭐랑 똑같은 거야? 1 더하기 x 7제곱에서 x에다 1 넣은 거. 그러니까 2의 7제곱이랑 똑같다. 얘도 마찬가지. 얘는 0부터 시작해야지 내가 이항 정리할 수 있거든.
그러니까 얘는 1 더하기 x의 10제곱. 근데 얘 같은 경우는 10C 0에서부터 시작하는 거잖아, 맞지? 여기 다 뭐 x가 이제 원래 거듭제곱 다 들어가 있고 이제 넘어가자. 이제는 1 넣어서 그러니까 2의 10제곱은 이렇게서부터 이제 여기까지가 2의 10제곱인데 두 개 빠졌네? 뭐 그게 중요한가? 그 빠진 게 얼마인지 알아 몰라? 알잖아, 맞지? 양 끝에가 빠졌는데 얘가 약점 하면은 얘랑 얘랑 똑같고 둘 다 1이잖아, 맞지? 그러니까 지금 문제에서 물어보는 이거는 얘 포함하면 2의 10제곱이거든? 근데 거기서 이거 두 개 빼줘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럼 빼서 계산해주면 되겠다, 맞지? 4번 얘도 이항 정리해서 온 거다. 근데 얘는 왜 홀수마다 마이너스가 오냐? 왜냐면 1 빼기 x의 9제곱 정리한 거에서 x에다 1 넣은 거니까. 됐어. 그래서 9C0이면은 x가 하나도 없는 거. 그 다음에 9C1이면은 x가 하나인데 x에 지금 마이너스가 붙어 있으니까 여기 뭐가 붙어야 돼? 여기 이제 마이너스가 붙는다고. 그 다음에 여긴 제곱짜리지, 맞지? 그럼 거기는 플러스, 그 다음에 세제곱짜리는 마이너스, 이런 식으로. 근데 이 x를 다 어떻게 해야지 이렇게 되는 거야? x다 1 넣어주면 x가 다 날아가잖아, 맞지? 그러니까 여기도 1 넣어서 그거는 뭐랑 똑같다? 0이랑 똑같다. 됐어. 그래서 그거 두 개를 이용을 해서 얘도 이제 1 더하기 x의 8제곱, 그 다음에 1 빼기 x의 8제곱, 이거 두 개를 이용을 한다. 그럼 얘는 8C 0에서부터 8C 8까지가 싹 다 플러스지, 맞지? 근데 얘는 홀수는 마이너스, 짝수는 플러스, 이런 식으로 이제 진행이 돼. 왜 이렇게 이용을 하는 거야? 짝수만 살려야 되거든. 그러면 홀수는 없애줘야 되거든. 근데 여기는 다 플러스야. 근데 짝수, 홀수를 없앨 거야. 그럼 두 개 더하면 되겠다, 맞지? 그래서 2의 8제곱 x에다 1 넣은 거 더하기 0은 그럼 2 곱하기 짝수만 있는 거. 이것도 이해 안 되면은 갖고 오세요. 그 다음에 양쪽을 똑같이 2로 나눠주면은 그게 이제 하나씩만 있는 거. 이렇게 되는 거가 되겠다, 맞지? 나 5번도 빨리 한번 해볼까? 4제곱 계수가 90이라고? 그러면 얘 같은 경우는 일단 거듭제곱, 이 총 5제곱이 돼야 돼. 그래서 여기 거듭제곱 AB라고 했을 때 더한 건 5. 근데 x제곱을 a만큼 거듭제곱할수록 차수는 2배만큼이 되고 얘는 그만큼 빠지고, 근데 4제곱이 돼야 된대요.
그럼 연립하면은 3a가 9니까 a는 얼마? 3 이렇게 나오면 되겠다. 그럼 b가 얼마? 2. 그러니까 x제곱은 3번, x분의 k는 2번. 이거 이해 안 되면 또 들고 오세요. 여기 맞춰서 3. 그래서 이거 계산한 게 얼마? 90. 얘 약정 5C2랑 똑같고 어차피 이거 6제곱 밑에 제곱이면 4제곱 날라갈 거거든. 계수만 계산하자. 그러니까 얘는 5, 4인데 2로 나누니까 10 곱하기 k제곱이 90이야. 그럼 k제곱이 9야. 그러니까 k는 풀마 3인데 양수라 그랬으니까 3. 얘도 다 어디서 온 거야? 이항정리에서 온 거야. 이항정리. 근데 여긴 좀 이상한 게 뭐야? 4가 다 얘는 제곱이고 이렇게 돼 있는 건데. 그러니까 얘도 1 더하기 x의 5제곱에서 온 거야. 그럼 5C0에다가 5C1에다가 x, 5C에다 x제곱, 그런 식으로 5C5에다가 x의 5제곱 요건데 얘를 어떻게 했더니 이렇게 되는 거야? X에다가 다 4를 집어넣으면 똑같이 나오지, 맞지? 그러니까 얘는 5의 5제곱이랑 똑같다. 일단 좀 해보고 어려우면은 체크하고 몇 번 돌려보고 체크하고 그래도 이해 안 가면 질문하고. 근데 이항정리 이거는 좀 다시 설명이 필요하면 다시 해줄 테니까 걔를 활용하는 게 좀 있잖아, 맞지? 방금 본 것처럼. 그래서 정확히 알아야 정확히 활용을 하기 때문에 막 외우지 말고 좀 제대로 이해 한번 해보고 이해 안 되면 또 질문하세요.